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량 내에 사용되어지는 엔진 coolant temperature senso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어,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냉각 수온 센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앞글자 이씨티를 따서 engine coolant temperature sensor, 줄여서는 ECT 센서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워크샵 매뉴얼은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제가 이전에 많이 사용했던 어, wiring diagram이나 아니면 워크샵 매뉴얼이고요. 특히나 이 워크샵 매뉴얼을 어, 자주 사용하는 이유가 정말 설명이 너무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다른 워크샵 매뉴얼과 좀 비교를 해봤을 때 어, 전체적으로 설명이나 그리고 테스트 할 수 있는 이런 데이터가 너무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워크샵 매뉴얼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먼저 보시면요, 엔진 coolant temperature sensor, 이것은 제가 어, 앞전에 영상에서 언급을 했듯이 input 센서입니다. 이씨유한테 시그널을 보내는 input 센서입니다. 자, 이씨엠, 이씨유 똑같습니다. 이씨엠은 engine control module이고 이씨유는 engine control unit. 둘 다 똑같은 의미인데 이것도 뭐 어떤 차를 만드는 회사에서는 M이라고 하고 어떤 차를 만드는 회사에서는 U라고 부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coolant temperature sensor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이따가 또 다르게 생긴 shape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워크샵 매뉴얼이 정말 좋은 점이요, 이렇게 이씨엠이 이 센서를 어디에 사용하는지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연료를 calculation 한다. 연료를 얼마나 분사를 할지 조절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엔진이 차가울 때 있잖아요. 엔진 시동 걸 때 초반에 보통 이십 도인데 temperature에 도달하기까지는 연료량이 초반, 이 엔진이 차가울 때는 연료를 더 많이 분사를 해가지고 엔진을 빠르게 warm up 시켜주는 게 이 이씨유가 이 coolant temperature의 시그널을 받아들여서 하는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엔진의 operation을 limit한다. 엔진의 퍼포먼스를 limit하는 거예요. 언제? 엔진의 coolant가 너무 높을 때. 그러니까 엔진 온도의 자체가 너무 올라가 있다. 그러니까 백 도씨 이상 백이십 도까지 넘어갔다. 그러면 이때는 온도를 조절해 가지고 엔진이 더 이상 알피엠을 못 올리게 조절하는 거예요. 왜? 더 이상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헤드 가스켓이 어, blown 되는 경우가 있어 가지고 이 경우는 이제 헤드 가스켓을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엄청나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 그리고 엔진이 망가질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엔진이 이 coolant temperature sensor가 너무 높은 온도를 보낸다. 그러면 좀 이상하다 해가지고 엔진의 operation을 limit하고 분명히 이제 대시보드, 이 대시보드 있잖아요. 게이지 있고 여기에 엔진 경고등이 뜰 겁니다. 그래서 운전자한테 빨리 빨리 워크샵을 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세 번째로는 이제 cooling fan operation. 차량 내 라디에이터에 사용되어지는 그 cooling fan이 있습니다. 그 라디에이터가 cooling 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팬도 같이 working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차는 이제 디젤 차이기 때문에 glow plug activation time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엔진이 차가울 때, 저희 디젤 차는 엔진이 차가울 때 아니면 뭐 십 도씨 아니면 마이너스 사 도씨 뭐 이런 식으로 추운 지방에 있을 때는 특히나 이 glow plug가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coolant temperature sensor가 엔진을 시동을 걸라고 했는데 게이지를 보니까 중간을 가리키고 있어요. 나는 차량 엔진을 시동을 건 적도 없고 뭐 한 적도 없는데 이미 temperature 게이지가 중간을 가리키고 얘한테 이씨엠한테 얘기해요. 그럼 이씨엠이 어떻게 했어요? glow plug를 굳이 작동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얘는 엔진이 차가울 때 작동하는 녀석인데 이 temperature sensor가 중간을 가리키면 안 되죠. 만약 중간을 가리키게 되면은 얘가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초반에 차량 starting이 너무 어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얘가 엔진 시동 걸기 전에는 대부분이 이제 cool 쪽을 가리키게 되어 있습니다. cool을 가리키면은 이 glow plug, 엔진이, 어, 엔진이 차갑다 해서 이 glow plug를 작동을 시켜가지고 그 연료 실린더 내부 chamber에서 연료가 폭발을 초반에 잘할 수 있게 glow plug를 예열을 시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기본적으로 이씨엠이 이 coolant temperature를 사용된, 사용하는 총 네 가지 부분을 알아봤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 temperature의 성질에 대해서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엔티씨라고 하는 요 녀석이 있는데요. 이게 뭐냐? Negative Temperature Coefficient라고 합니다. 즉, 온도가 올라가면은, 온도가 올라가면 저항값이 내려가요. 이것을 저희가 엔티씨라고 해요. 원래는 온도가 올라가면은 저항값도 올라가야 돼요. 이게 일반적인 타입의 이제 thermometer인데 그거는 이제 피티씨라고 하고요. 하지만 이 coolant temperature sensor는 엔티씨 타입의 coolant temperature를 사용을 합니다. 요거와 반대로 온도가 올라가면 저항값은 내려가요. 그냥 깊게 파고들 필요 없이 엔티씨 타입인데 온도가 올라가면은 저항값은 내려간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은 인풋이고요. 인풋 센서인데 오 볼트지를 사용하는 인풋 센서입니다. 자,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인풋이고 오 볼트지를 사용하고, 그리고 온도가 지금 여기 보시면 밑으로 내려갈수록 온도가 올라가죠. 온도가 올라가면은 이 저항값, 저항값은 내려간다. 그리고 이 voltage, 전압도 마찬가지로 내려간다. 아시겠죠? 반대로 온도가 줄어들게 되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온도가 이쪽으로 갈수록 줄어들게 되죠. 온도가 줄어들게 되면은 저항값은 그만큼 올라가고 voltage도 그만큼 올라간다. 요 세 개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이 coolant temperature sensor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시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제가 실질적으로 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제가 테스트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센서가 이제 faulty, 센서가 문제가 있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느냐? 자, 말했죠. 자, cold start에서 starting이 안 되는 경우, 반대로 엔진이 뜨거울 때도 starting이 안 되는 경우, 또는 엔진 퍼포먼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엔진이 limit이 계속 걸리는 거예요. 만약에 이 coolant temperature sensor가 멍청이가 되면은 계속 엔진 온도가 너무 높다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씨유가 계속 연료를 컷하는 거예요. 연료를 주지 않아. 연료를 주지 않아. 그럼 어떻게 했어요? 자연적으로 알피엠이 내려가기 때문에 엔진의 퍼포먼스가 좋지 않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temperature reading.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차량 게이지가 이렇게 있는데, 초반에 아침에 시동 걸 때 아니면 뭐 언제든지 시동 걸 때 내가 그 전에 차량 시동을 걸지 않았다면 무조건 게이지는 cool을 가리켜야 돼요. 디젤차 타시는 분들은 내 차 시동이 갑자기 안 걸린다. 그러면 이제 차를 ignition on 해놓고 이 게이지를 먼저 보세요. 만약 게이지가 중간에 있다. 그러면 이게 coolant temperature sensor가 문제일 확률이 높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론적인 거는 저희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실질적으로 이 temperature sensor가 멀티미터로 측정을 했을 때 이 온도가 올라감에 따라서 이 저항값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상을 보기 전에 빠르게 wiring diagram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Electric Engine Control Module이고요. 브이에이트짜리입니다. 오 리터짜리. 오 리터짜리 오천 씨씨짜리 차량. 엄청 큰 차고요. 디스커버리 포. 여기 보시면 이제 engine control module에 engine coolant temperature sensor가 있습니다. 브이에잇이라서 각각의 실린더 쪽에 센서가 하나씩 있는 거예요. 자, 화면을 조금 확대해 보면요.
와이어가 하나, 두 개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 두 개. 그라운드는 share하기 때문에 뭐 굳이 그라운드가 다시 여기 들어갈 필요가 없죠. 자, 이씨유에서 오볼티지를 여기다 보냅니다. 그럼 여기서 엔진이 coolant temperature가 올라감에 따라서 이 저항값, 이 저항값이 변하면서 오볼티지로 들어갔다 이 저항값을 거치고 난 다음에 voltage가 나오기 때문에 저항값, 엔진이 올라가면서 저항값이 내려가고 거기에 마찬가지로 voltage도 내려가면서 이 return에 오는 그 voltage가 값이 변하게 되는 겁니다. 어려운 게 전혀 없어요. 오볼티지로 이씨유는 센서한테 공급을 합니다. 그럼 이씨유가 그 센서의 temperature에 따라서 저항값을 바꿔가지고 그 바뀐 저항값에 따라서 이 voltage가 오볼티지에서 삼, 이, 뭐 영 점 오 voltage 이런 식으로 변환해가지고 이씨유한테 다시 응답한다. 이 정도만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영상으로 넘어가서 어, 좋은 센서와 좋지 않은 센서 두 가지를 제가 비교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항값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왼쪽에 보이시면은 이제 good 센서, 오른쪽은 bad 센서입니다. 각각의 멀티미터의 저항값을 보시면 왼쪽은 reading이 보이고 오른쪽은 reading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이 센서 자체가 얘 오른쪽에는 죽어있는 센서입니다. 자, 온도가 올라갈수록 왼쪽 화면 보시면 저항값이 내려가고요. 오른쪽은 여전히 반응이 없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coolant temperature sensor는 멀티미터 하나면 정말 테스트가 쉽게 이루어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